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요거 뭔지 아시죠? 파키예요. 파키. 파키피덤. 네. 이쁘죠? 요것도 파키. 음, 실생이에요. 실생. 요거는 이두로 분재하는, 네, 요 아이가 실생이고요. 제가 오늘 저번에 한번 파키피덤 올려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근데 수량이 많지 않아서 많지 않아서 좀 제가 어, 구독자님들한테 다 여럿이 구매를 하실 수 없게 많이들 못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오늘 그 수입을 얼마 전에 요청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수입이 좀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박스 풀면서 조금 하루 정도는 좀 말려야 돼서 택배는 저희가 음, 파키피덤 택배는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 정도, 수요일 정도에 나갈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자, 요번에 새로 들어온 파키입니다. 네, 저번에 파키보다가 훨씬 많이 커요. 네, 제가 조금 큰 아이로 네, 요청을 했더니 이렇게 큰 아이가 왔고요. 사이즈는 제가 이렇게 바닥에다 한번 재보겠습니다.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십삼 센티미터 정도. 가격은 제가 이게 조금 층수도 더 있고 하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조금 인상이 됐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어, 많이 인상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요 하나에 이만 오천 원, 네, 두 개 하셔도 오만 원이에요. 왜냐면 제가 그냥, 음, 원체 처음부터 싸게 올려드렸던 건이라 요번에는 조금 이렇게 크기가 있다 보니까 조금 입장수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가격이 조금 올랐어요. 그래서 저도 당연히 올릴 수밖에 없어서, 그리고 이렇게 뿌리 없습니다. 네, 이렇게 실생으로 이렇게 뿌리 송송송. 이제 이 파키가 겨울에 성장하는 아이다 보니까 조금 성장을 해서 들어왔고, 또 농가에서 보낼 때 가격을 조금 인상을 해서 네, 춥지 않게 잘 들어왔어요. 잘 들어오고 아이들 상태도 보니까 되게 좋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좋고, 제가 크고 층수 많은 아이로 먼저, 네, 먼저 보내드릴 거예요. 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우, 이렇게 보세요. 네, 저번에 아이들하고는, 저번에 아이는 조금 작았죠. 네, 이번에는 이렇게, 네, 이렇게 층수도 많고, 네, 건강합니다. 네. 그리고 상처도 많이 없고, 뒷입장들 요렇게 상처 있는 거는 어차피 하엽으로 지니까 일부러 목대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자르기도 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양해해 주셔야 돼요. 요, 어, 바깥 입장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요 속입장들이, 요 입장은 정말 잘 나오는 아이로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요거를 맨 아래 입장들을 잘라서 목대를 만든다는 거 알려드린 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너무 요 밑에 아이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건강하고 목대 아무 이상 없는 아이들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한 개를 사셔도 이만 오천 원, 두 개를 사셔도 이만 오, 두 개를 사면 오만 원이네. 예, 오만 원. 이렇게 제가 건강한 아이들로 보내드리고, 음, 자, 제가 이렇게 들어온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여기에서 짱짱한 아이들로 제가 보내드릴게요. 전부 다. 네. 박스 풀자 말자 바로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조금 작을 수도 있어요. 좀 짱짱한 아이를 고르다 보면 지금 조금 이렇게, 어, 이런, 이런, 이 저기 배, 배, 배 사시면 이거 보이는 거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상처 나는 것 때문에 제가 아주 조금, 어, 그 얘기를 했어요. 농장에 정말 상처 좀 안 나게 해서 보내달라라고 했더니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네네네, 이렇게 배, 배 사면 옆에 그 있는 그거를 해서 보내다 보니까 아이들이 조금 이렇게, 이렇게 조금 움츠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하루 이틀 지나면 이렇게 더 펴질 거예요. 이렇게 펴지면 아이들이 사이즈가 더 크죠. 네. 저번에 영상, 아유, 있으면 제가 하나 보여드리면 좋은데, 비교해보면 참 좋은데 없네요. 그, 네. 엄청. 네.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걸로 층수, 층수 이렇게 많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층수 많은 아이들로, 네, 제가, 네, 어, 어, 어우, 이뻐요. 이런 애들은. 네, 너무 이뻐요. 예. 그리고 요 아이들은 제가 지금, 어, 구매를 하셔도 앞전에, 어, 아이들이 많이 있어서 조금 택배를 조금 지연을 할 거예요. 왜냐면 금방 또 박스에서 풀어서 아이들이 조금, 어, 쉬어야 되겠죠. 급하게 또 보내면 춥고 이러니까, 네, 청수 많죠? 네, 요 아이를 제가 이만 오천 원에 판, 판매를 합니다. 왜냐면 제가 또, 음, 도매도 운영을 하고 있어서 물량을 전량 일단 저희가 구독자님들부터 먼저 빼고, 네, 빼고, 네, 나머지는 제가 또, 예, 다른 유통을 해야 되니까, 네, 빨리들 많이, 예, 주시고요. 음, 어, 파키를 키워보면 정말, 네, 엄청난, 네, 이쁜 매력이 있습니다. 네. 두들레아 종류를 키워보면 또 보통들 이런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보면 파키피덤 하나씩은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보세요. 저번에 제가 올렸던 거하고는 전혀 차이가 틀리죠? 엄청 크죠? 청수도 많고, 네, 요렇게 뿌리 없습니다. 네, 뿌리. 네, 요렇게 뿌리 없고, 제가 흙은, 네, 이제 제가 이렇게 만지는 사이에 아이들의 얼굴이 더 이렇게, 이렇게 커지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한번, 이렇게. 그죠? 네, 오우, 정말 커요. 저 손만 해요. 네. 그죠? 네. 이렇게 뿌리는 잘 내릴 거예요. 왜냐면, 네, 겨울에 성장을 하는 아이들이라 조금 이렇게 선반에다가 올려 놓으시면 뿌리가 송송송송 나올 거예요. 그러면 딱 흙에다가 안착을 하면 아이들이 금방 탄력받고 속잎장들이 쫙 나오죠. 네. 잠깐만요. 아유. 제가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아직 이렇게 다 박스에서만 열어놓고, 네, 이렇게 박스에서만 열어놓고 아직 다 빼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한번 빨리, 왜냐면 파키 언제 오냐, 제가 이번 주에 온다고 몇몇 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언제 오냐 왔냐 이렇게 다 문의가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왔구나. 제가 그다다 또 이쁜 아이여서 또 제가 생각한 것보다가 사이즈도 크고 좋고, 음, 너무 적은 게 비싸게 오면 어쩌나 제가 생각을 했는데 아주 적당한 가격에 제가 적당하게 드릴 수 있는 가격으로 온 것 같아서 정말, 네, 이렇게 주문을 주시고, 사이즈가 조금씩 십삼 센티미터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쁜데 좀 사이즈가 조금 작, 작고 층수는 있는데, 요거 지금 제가, 어, 금방 이렇게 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피면, 네, 이렇게 이렇게 피면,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많이들 주문 주시고요. 음, 지인분들도 파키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 있으면 얼른 연락하셔가지고 빨리 은지네로 저기 주문하시라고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이렇게. 네, 아우, 좋습니다. 네, 청수 엄청 좋습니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아유, 아유, 요거는 여기가 부러졌네요. 이런 거는 제가 키워야죠. 어우, 요거 보세요. 요거. 속잎이 뽀하니 요 매력. 네. 어후, 요것도 이쁘네요. 잠깐만요. 한번 빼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정말 네. 아우, 이쁩니다. 네. 이렇게 층수도 있고. 네. 아이고, 괜찮아요. 이런 거는 어차피 민입장들은 제가 가위로도 잘랐잖아요. 목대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요렇게. 네. 네, 될 수 있으면 상처 없는 아이들로 제가 골라서 골라서 이렇게 많은 것 중에서 뭐 다, 네, 예쁘죠? 멋지죠? 이렇게 해서 제가 깔끔하게, 요거는 제가 음, 흙을 어, 흙을 하나씩 다 보내드릴게요. 심으실 만큼의 흙을 보내드릴 테니까 저희가 요 뿌리 내리는 어, 용도로 흙을 배합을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저희가 보내드리는 흙에다가 딱 심으시면 되고, 네, 뿌리가 송송송 잘 날 겁니다. 아마 앞전에 구매하셨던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 아마 뿌리 나오고 있을 거예요. 네. 오셔서 뿌리 살짝 난 것 같다고 속잎이 많이 나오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또 저도 그때 야생을 또 심어 놓은 아이들도 지금 어, 뿌리가 났는지 얼굴이 싹 나고 있더라고요. 살짝 실뿌리 난 것도 있네요. 네, 이렇게 꽃대가 나오는, 요건 꽃대예요. 꽃대. 예, 꽃대. 이렇게 뿌리. 예. 어우, 예쁩니다. 층수가 많을수록 목대가 이만큼이 목대가 되죠. 요거가 떨어지면 목대, 요거가 떨어지면 목대, 요거가 떨어지면 목대, 요거가 떨어지면 목대가 되는 거죠. 이렇게 층이 네 개, 지금 현재 다섯 개, 요거까지 여섯 개예요. 그러면 금방 목대 형성이 되겠죠. 이 아이들 같이 이렇게, 이 아이들 같이. 이거 실생이에요. 이것도 실생으로 해서 이렇게 키운 아이예요. 네. 요, 요, 요 잎과 요 잎과 요 잎은 하엽으로 져요. 그러면 이만큼이 목대가 생기는 거예요. 이 높이만큼, 이 목대만큼. 그리고 여기에서 또 나오면 또 목대가, 그래서 야생, 야생이 되는 거죠. 네.
야생같이 목대가 형성이 되는 거죠. 보세요. 이게, 이게 하엽이 졌잖아요. 이게 목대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가 하엽이 지겠죠. 그 다음에 얘가 하엽이 지겠죠. 그 다음에 얘가 하엽이 지면 이 층만큼이 이만큼이 이만큼이 목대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키우시니까 한번 음, 저렴한 가격에 제가 드릴 때 한번 네, 해보시고, 또 음, 매장에 직접 고르고 싶으시면 매장에 오셔도 돼요. 저희가 매장에 있으니까 내일 우리 실장님 바쁘시게 오세요. 오셔서 우리 실장님한테 어떤 아이가 이쁠 것 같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저희 실장님이 아주 정말 아주 매의 눈으로 골라드립니다. 오늘, 오늘 아까 전에도 이거 정리를 하고 가시면서 와, 요거 이쁘다, 요거 이쁘다, 요거 이쁘다 이렇게 하고 가셨어요. 네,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하시고, 어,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음, 한 개 구입하시면 이만 오천 원, 두 개 구매하셔도 이만 오천 원이에요. 왜냐면 제가 더 비싸게 받아도 의미 없고 너무 싸도 의미 없고 적당히 제가 어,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가격 같아서, 예, 저번에는 제가 이만 원에 판매를 했잖아요. 올려드렸잖아요. 근데 여기 사이즈가 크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농가 쪽에서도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네, 이렇게 이만 원에, 네, 이거 뭐 두 개 산다고 해서 할인은 제가 못 해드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뭐 한두 개 구매하셔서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제가 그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은지네 다육에서 가끔 입행이나 이런 거 좀 수량이 많지 않은 아이들의 어, 물건을 올려드리는데 구매를 못 하셔서 좀 많이 짜증도 내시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구독 신청하셔서 알람 설치하시는 거 제가 어제 알려드렸잖아요. 그거 또 한번 보시고, 예, 아니면 자제분들 오시면 좀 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엄청 좋죠. 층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예요. 예. 그리고 손님 나오고 있잖아요. 네. 사이즈는 이렇게 쭉 피면 십삼 센티미터 넘, 이렇게 놓고 이렇게 피, 펼치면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넘어요. 근데 그냥, 그냥 십삼 센티미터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파키피덤 택배는 저희가 네, 될 수 있으면 수요일날 이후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금방 박스에서 열었기 때문에 하루 정도 네, 바람을 좀 쐬는 게 좋을 것 같고, 아우, 요것도 이쁘네요. 조금 웃자란 감이 있어요. 왜냐하면 음, 이게 들어올 때 한 십오 일 정도 걸리다 보니까 박스 안에서 조금, 네, 이렇게 조금 웃자란 면이 있고, 작은 화분에 뿌리를 내린 다음에 작은 화분에다가 아주 키우시면 조그만하게 아주 그냥 짱짱하게 키우실 수 있어요. 이렇게. 네. 네. 이렇게.
파키피덤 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이거 실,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네, 가격은 이만 오천 원. 네, 뿌리 없습니다. 네, 흙은 제가 드려요. 어, 분은 준비가 안 돼 있어서 갑자기 며칠 후에 들어온다던 게 갑자기 들어와서 흙은 주, 화분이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저희가 요번에는 흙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십삼, 십삼 센티미터 실생이고요. 뿌리 없습니다. 겨울이라서 뿌리 잘 내릴 거고요. 어, 혹시나 구매하셔서 뿌리 내리거나 이런 거 궁금하시면 저한테 아무 때나 전화 주시면 돼요. 혹시 전화를 못 받으면 기다려 주시면 제가 부재중 전화는 전부 다 전화를 드리거든요. 저는 늦게 열두 시까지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시거나 그러시면 전화를 꼭 주세요. 그러면 제가 통화 중에는 못 받지만 나머지는 제가 부재중 전화 들어온 거는 다 전화를 드리고 있고, 문자도 제가 밤 열두 시까지만 문자를 확인하고, 저도 자야 되는 시간이 있어서 열두 시까지만 문자를 빨리 보지 못하지만 집에 퇴근을 해서 천천히 아이와, 어, 생활을 하다가도 천천히 문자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신 거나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오늘 그 한 분이 저한테 파키를 사셨는데 살짝 얼어서 전화가 오셨어요. 근데 보니까 살짝 얼었다가 해동이 돼서 크게 생명에 지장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충분히 그대로 놔두시고 물 주지 말고 그대로 냉해 입은 아이들은 그대로 그 자리에 자리를 바꾸거나 얼었는데 뭐 따뜻한 데로 이동을 시키나 그러면 안 돼요. 그 자리에서 그대로 해동을 해서 그대로 놔두면 요 속잎이나 목대가 어 완전히 얼지 않은 이상은 해생이 돼요. 근데 조금 이제 밉게 조금 늦게 해생이 되니까 너무 저기 하지 마시고 제가 어 이것저것 문의 있으실 때 전화 주시고요. 네, 파키피덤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뿌리 없습니다. 실생입니다. 따끈따끈 수입 들어온 아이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 판매합니다. 네, 오늘은 제가 요 파키피덤만 먼저 예, 보여드리고요. 내일 제가 어, 그동안 밀려있던 오늘 참 저희가 일부 어, 날씨가 조금 괜찮아져서 일부 화분과 다육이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육이도 좀 보내드렸고요. 이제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네, 받으시고 네, 조금만 계시면 저희는 우체국 택배를 보냅니다. 네, 그래서 우체국에서 신속하게 예, 순서대로 배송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 제가 문자를 배송을 저희 하우스에서 출발을 할 때 어, 핸드폰으로 오늘 택배를 보내드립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문자가 혹시 계속 며칠 기다렸는데 문자가 안 오시면 제가 누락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어, 혼내지 마시고 살짝 어, 물건 나 주문을 했는데 문자나 연락이 없다 확인해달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네, 신속하게 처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아이들은 제가 내일 음, 저녁 시간에 올려드릴 아이들 미리 선보여 드리는 거예요. 마리아 금이고 음, 금 상태나 아이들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어, 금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내일 음, 알람 신청하셨다가 보시면 제가 한 개 한 개 다 어, 스티커 번호를 붙여서 어, 편하게 보실 수 있게 준비를 해갖고 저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음, 조금 택배를 많이 보내서 조금 피곤함이 몰려와서 좀 일찍 퇴근을 하면서 살짝 몇 개 아이들만 선보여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 금 종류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요 금을 한번 키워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내일 저녁 시간 이 시간쯤에 한번 유심히 제 그 은지네 다육 유튜브를 보시면 요 아이들이 어, 올라갈 거예요. 내일 많이 봐주세요.